과연 뭄알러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계속 사람들이 직진하라는데 직진했어요. 꽤 멀리까지 들어왔어. 여기 뭄알러인가? 여긴가? 가기 전 다리 하나 건너, 다리 건넜어요. 다리 건너서 한참 걸어왔어. 잠깐만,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아. 아, 좀만 더 가야 돼. 지도에 좀만 더 가면 된대. 저기, excuse me. 저기, 뭄알로이. 아, thank you. 여기 맞대, 여기. 막 다른 길까지 계속 가면 돼요. 아, 여기 맞대요. 뭄알로이, UT9 이러면 뭄알로이 어디 있어요? 어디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Excuse me. 여긴가? <laughs> 들어가자, 우선. 들어가서 비싸면 음료수만 먹자. 돗자리는 가져왔지만. 오, 되게 크다. 여기 누워서도 이렇게 뭐, 아, 이게 자리 가격이야, 뭐야, 번호야? 아, 여기 누워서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직진? 직진? 어디 직진? 그늘진 곳에 앉아야지. 나 엄청 탔대. 개짝이 있다고, 개짝? 저기 맨 끝인가? 아, 같은 집 맞아요? 와, 멋있다. <gasps> 수영장도 있어. 우와. 오, 여기 이쁘다. 그치? 180, 250. 괜찮은데? 가격? 가격 괜찮은데? 그리고 450. 새우. 새우니까 뭐 당연히 비싸지. 이런 게 비싸네, 이런 게.
이게 1250바. 이게 맛있긴 맛있어요. 나 한국에서 엄마가 쪄줬거든? 아, seafood가 비싸네, seafood가. 어? 어. Seafood가 비싸. 볶음밥. 잠깐만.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이 이게 200바트인 건가? 250, 이게 푸팡푸팡 커리 같아요. 이거 같아. 푸팡 주스가 120바트 정도야. 땡모반 있냐 물어보자. view 좋은 데서 여기가 뭄알러이에서 땡모반. <laughs> 요 정도면 저렴한 거 아닌가요? Seafood가 조금 비싼 편이지 그 외에는 저렴해. 분위기 좋고 선셋 보고 좋아. 되게 크게 있어요. 되게 크게 있고 지금 며칠 남았어요? 한 7일, 일주일 남았거든요. 우선 만바트는 탕진했어요. 만바트는 끝. 만바트로 한 달 살기는 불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땡모반 잘 먹을게요. 아, 시원해. 제가 유흥에다가 돈을 안 썼어요. 아끼고 아껴도 불가능하다. 만바트는 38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상하게 내가 용돈이 올랐었어요. 용돈이 올랐었어. 하루에 400바트 쓸 수 있었어. 여기는 나끄아 쪽. 그러니까 저렴하니까 나도 모르게 싸니까 이것까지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써버리는 거야. 그리고 길거리에 꼬치 같은 것도 군것질거리 있잖아요. 20바트밖에 안 해요. 싸잖아. 싸니까 자꾸 그냥 뭐 이거 정도는 뭐 내일 20바트 덜 쓰면 돼 이렇게 된 거야. 만바트로 3주는 견뎠네요. 뭐 보이즈타운 간 거는 그 포포님이 데려가 주셨어요. 그리고 피어나 헐리우드 같은 거는 주인님으로 인해서 좀 놀았고요. 아, 그리고 내가 시장을 간 적이 있어. 시장을 가서 옷을 샀어요. 그러니까 150바트, 180바트 옷이 이래요. 싸잖아요. 몇 개 안 샀어. 하나, 둘, 셋, 네 개 샀나? 아, 마사지에도 좀 썼어. 마사지.
마사지 200바트짜리를 제가 얼마 전에 아파서 계속 1일 1 마사지를 받았거든요. 그거에서도 많이 나갔다. 다리랑 허리가 너무 아팠었어. 수박 주스 너무 싸요. 70바트야. 나 현지인인 줄 알고 현지 가격 받았나? 아, 좋다.